상대 조합이 구려서 다행인 게. 상대 조합이 좋았으면 진짜 힘들었을텐데 게임이 이 게임 또 뭐야 진짜 아. 기가 막혔다 바로 어야 이거지 잡잖아 얘들아! 스 <laughs> ㅎ 로 걸어줄게 스로 걸어줄게 보내줄게 슬로우 또 걸어줄게 스로또 걸어줄게 임신붐 해줄게 보내줄게 보내줄게 어 잘 걸려. 그루트다 훔치그루다 훔치. 이야. 이게 캐릭터지. 왜 자꾸 나야? 어? 아니, 왜 자꾸 우선한테 들어와서 험한 꼴을 보는 거지? 어째서? 또나 재밌는 거할 거야. 아, 이! 몇번 하는 거야, 이거? 개같이 썰어. 直芸が小さい。 우. 맞짱 또이 새끼야. 맞짱 아, 또. 이다 보자. 씹할 새끼야. 아, 나 씨. u l t 아이 뭘. <laughs> 뭘, 그걸. 다, 다, 다 <laughs>